오늘은 제가 음 이게 뭐지? 아, 제 오인격을 하려고 합니다. 일어난 지 별로 안 돼서 이게 뭘까요? 음, 응? 와, 깜짝이야. 좀 무섭거든요, 제가. 꺾어 이거. 음, 일단은 이렇게만 올리고 하도록 하죠. 제서 게임 시작. 방해금지를 풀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하루 언제 언제 다 구독자 다섯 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다섯 명이 됐더라고요. 이거 뭘까? 일단은 다이어리 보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단서를 찾아봅시다. 음, 친구 시스템. 헉, 너 왜 이래 이거? 응? 일단은 발자국 지하 성찰 스킨 변경? 이걸 왜? 어차피 다 잠겨있는데 왜 그래? 음, 음, 이게 뭐야? 이게 무엇? 이게 발자국이 없어.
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죠. 아니요. 네, 생존자를 하도록 할게요. 좀 무섭네요. 공포게임 맞나? 오. 가사. 어? 얘도 친구네? 준비 완료. 얘 완전 이쁘다. 감시자는 누구? 아, 저기 뒤에 거미가 너무 무서워요. 거미. <laughs> 다 의사야. 다 의사야, 왜? 왜 다 의사지? 어, 너무 소리를 크게 했나? 자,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죠. 어우, 무서워. 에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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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오씨, 깜짝이야. 야, 뭐냐, 너? 너 뭐냐? 너 나 좋아하냐? 일단 이거 하도록 하죠. 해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아주 잘. 너 왜 이러니, 너? 그냥 흔들기만 하네. 아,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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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씨, 깜짝이야. 앉아. 앉아. 왜 이래, 이거? 에휴, 감시자랑 갔으니까 일단 어디에 또 사람이 또 있거든요? 감시자가 어딨냐?
분명 띠리띠리 하는 소리 보면은 여기 근처에 사람이 있거든요. 저기, 저기 있어요, 저기. 숨어 있습니다. 저기와 저기 있거든요. 일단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난 의사야. 난 의사라고 정신 차리라. 아, 쟤는 왜 안 떠나? 좀 떠나라. 가라고. 감시자가 한 명밖에 없네. 전 떠났어요. 헐. 오, 야, 저기 사람 또 있어. 어떡해. 나 숨어만 있어야 되는 거야? 아, 그냥 서 있어. 쟤네들 없어지고 나면 쟤를 먼저 풀어주도록 할게요. 시간 거의 다 갈 텐데. 아, 어떡해. 아, 아, 야, 떠났어, 쟤. 어떡해? 앉아만 있어야 되는 건가 봐요. 전 틀렸어요, 여러분. 어떡해. 어? 해독 가독? 응? 뭐라는지 모르겠네요. 감시자가, 오! 야, 야, 여기. 치료, 치료. 빨리 치료해줄게. 너 살아남아야 돼. 나밖에 없는 것 같잖아. 아. 야, 빨리 숨어라잉. 난 일단은 잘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일자가 분명 여기 있을 텐데. 저 누구야? 야야야. 같이 숨자.
살아남아! 렉 걸리냐? 뭐야. 아, 나 진짜. 의사 한 명 날라갔고요. 변호사 지금 묶여있는 상태고. 선시, 선지자 얘 어딘 갔냐? 선지자라는 사람. 어? 나가도록 하죠. 아, 근데 쟤가 저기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. 하, 진짜 너도 놀라지 나도 놀랐어. 하긴 얘가 나긴 하지만. 저기 있어요, 저기. 어, 쟤는 진짜. 오케이. 구출했대요. 쟤 저기 있어요. 어떡해? 아, 씨, 진짜 무서워. 어떻게 구출해야 될까요? 제가 묶이는 게 낫겠죠? 아, 쟤도 날라갔어, 씨. 나랑 선지자 어떻게 남으라고? 그냥 숨도록 하죠. 선지자를 묶였어. 아, 나 진짜. 나도 그냥 죽을까? 선지자가 있는 곳을 저기거든요. 아, 쟨 또 묶어놓고 안 와. 그냥 누구야, 쟨.
헷! 안녕. 아, 저라도 살아남아가지고. 근데 왜 감시자가 두 명이야? 이해가 안 가네? 뭐야, 누구. 어, 차라리. 얘 뭐냐? 아이씨, 아. 아, 얘 뭐야? 야, 몸부림쳐, 몸부림. 몸부림쳐. 나밖에 없어야. 나밖에 없다야. 어, 뭐야? 아, 야. 아. 결국 우리가 졌네요. 패배. 실종, 실종. 와, 다 실종됐어. 얘 왜 이렇게 잘 돼? 와. 제가 한번 감시자 해볼게요. 감시자 친구처럼 저도 하도록 할게요. 감시자. <clears throat> 아, 잘 되고 있습니다. <gasps> 잘하는 애들만 있는 것 같은데? 잘하는 애들만 있어. 아, 이러면 내가 불리하잖아. 준비 완료했으니까 너 준비해라잉. 됐다, 가자. 아, 됐어. 다 잡아주도록 하지. 은근 재밌다. 자, 가도록 하죠. 의자 여기 있는 거 기억해둬. 어디를 가야 될까? 아직 아무도 해도 이거를 건들지를 않았어요. 생명자를 찾도록 하죠. 응? 뭐냐? 저기 있다, 저기.
얘 여기 있다, 여기. 어이. 어야, 왜 이러냐. 어이, 어이, 어이. 야. 아. 야. 응? 응? 뭐하냐, 나? 나 뭐해? 아, 아깝다. 얘라도 죽여야 되는데. 어, 진짜 짜증나네. 포기해라잉. 응, 나 불쌍하지도 않니? 어, 안 불쌍해. 너무하네. 때려쳐. 너 어딨어, 너. 남기고 간. 쟤 이러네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넌 뭐니? 어, 의사 좀 찾자. 의사야? 의사야. 의사야, 어딨니? 의사 숨었니? 쟤 여기 있다. 그러니까 내가 이러던 애 의사 찾아주면 널 잡아두지 않았겠어. 응, 싫어. 너 너무하네. 너 안 온 게 다행이야. 잠깐만요. 네, 잠깐만요. 아, 얘 왜 이러냐. 헐, 망함. 기총을 들을 준비. 얘 열로 보낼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있어. 누군지 모르겠네. 아, 여기 넘지를 못하잖아.
나 참. 음, 저기 있네, 사람이. 어, 나 진짜. 나 한 명도 못했다고. 얘 좀. 이게 왜 이래, 나. 잘하는 애들밖에 없다니까, 잠깐만. 어, 어. 이거 뭔데? 어, 아까 했던 놈이 전, 너구나. 저기 앞 가가지고. 아니! 어, 도대체 할 수도 없고. 이제 넌 끝이야. 한 명도 못 찾았어. 응. 으. 마지막 생존자 남았대. 나, 아, 나. 이게 왜 이래. 아, 저 패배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. 끝내도록 하고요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네. 음. 다, 구독자 다섯 명 진짜 감사드리고요. 그럼 다음에, 다음에 보도록 하죠. 안녕. 아.